오늘은 어떻게 한 푼이라도 더 아낄까요? 잔머리 쇼핑이 안내해드립니다. 잔머리 굴려서 할인 정보, 쿠폰 정보 다 알려드릴게요. 검증된 리뷰와 판매량을 분석하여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5위입니다. 18K 골드 패션 구부러진 팩 쿠바 막대형 팔찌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로 멋진 선택이 될 것입니다. 할인도 적용되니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18K 골드 하트 이중 비즈 팔찌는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소중한 사람에게 멋진 선물이 됩니다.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18K 골드 패션 십자 다이아몬드 팔찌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로 특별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고급스러운 18K 골드 물결 뱅글 팔찌는 친구에게 선물하기에 최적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친구가 매우 만족해하네요. 품질보증서도 있어 믿음직합니다. 1위입니다. 18K 골드 콜라보 크로스 팔찌가 멋스럽고 세련되어. 가격은 139,840원이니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